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차광막을 음, 계속 씌워놓은 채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 다육이들 햇빛을 언제 보여줘야 되나. 그래도 다육이들이 조금 조금 예뻐지고 있어서 신기해요. 이거는 천대전성 많이 자라서 올라왔어요. 파릇파릇하게. 요것도 음, 조매를 한 번 더 해야 되나, 조금 살아나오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있고요. 요게 예뻐져 가지고 참 신기하네요. 차광을 다 해줬는데 이렇게 색감이 드는 거 보세요. 마리아 에보니 손톱 좀 보세요. 아이고야, 아주 모양이 예뻐요. 이제 이제 물이 드니까 점점 예뻐질 것 같아요. 의외로 물이 금방 드네요. 요게 라인도 색감씩 변하고 조금씩 변하고 가운데 하고. 오, 참. 주인이 게을러서 햇빛도 안 보여주는데 물이 잘 들고 있습니다. 저거는 호빗땅에. 와, 색감 진짜 볼 때마다 예쁘네요. 변화가 없어가지고 그대로 비를 맞거나 안 맞거나 똑같아요. 대단합니다. 호빗땅에. 요것도 죽을 둥 살둥 하더니 내놨더니 좀 나아지는데요. 햇빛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괜찮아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머나, 잎장들이 커졌어요. 사랑무. 근데 이제 이거 핑크색으로 나오는 거는 또 나오는 건가요? 여기서 또? 아직은 핑크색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없어진 건가? 그것도 계절금인가? 모르겠네요. 여기 이파리 하나는 핑크색으로 남아 있는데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죽을 똥 살똥 그냥 생명을 유지하고 있네요. 요거는 살로. 살로가 바짝 오므라들었었는데 퍼졌어요. 단단하긴 한데 이렇게 퍼졌답니다. 음, 비 맞은 여파가 이제서야 나타난 건가요? 많이 퍼졌는데요. 요거는 루비틴트. 코끝이 빨간 게 예쁘네요. 여전히 예쁩니다. 저는 얘가 예뻐져 가지고 점점 예뻐지고 있고 풍성해져서 어, 너무 좋은 거 있죠. 원종 복랑금. 어이구, 아이고, 진짜 이렇게 예뻐졌냐. 풍성해지고 너무 예쁘네. 이런 것도 옆에 없이 단독으로 딱 찍어야 예쁜데 이렇게 찍으니까 예뻐 보이질 않아요. 이게 거리대에서는 좀 그게 그러게 단점이에요. 다육이는 이제 직광에 놓고 키우니까 다육이들은 이뻐지는데 그런 면이 어, 음, 단점이에요. 장소가 넓으면 이렇게 계단식으로 놓으면은 딱 화분까지 다 보여지면서 어, 전체적으로 얘를 딱 보여줄 때 굉장히 멋있고 예쁜데, 그래서 좀 그런 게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촘촘하게 빡빡하게 놓을 수밖에 없으니까 많이 놓으려고. 그래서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것도 따로 꺼내서 찍으면 진짜 예쁠 텐데 사이에 껴가지고, 저 루비틴트도 그래요. 그래서 예쁜 애들 더 예쁘게 보여드리질 못한다는 점, 그러네요. 원종 복랑금이 점점 예뻐지고 있다는 거. 러블리로즈는 뭐 아우, 단단합니다. 따글따글 따글따글. 하엽이 엄청 많이 생겼네요. 이게 러블리로즈도 잎장이 얇으니까 하엽을 잘 만들어요. 이런 모습으로 잘 크고 있고요. 파키피덤 하엽이 뗄라 그랬더니 안 떨어졌었는데 지금도 안 떨어지나 봐요. 아직 다 잎이 마르질 않아 가지고 잘 크죠. 얘도 분도 이렇게 하얗게 바르고 햇빛에 놔도 잘 크는 파키피덤입니다. 음, 스타마크 색감이 진해졌죠. 점점 작아지면서 색은 진해지고 점점 작아지네요. 이렇게 잘 물들고 있고요. 와, 파피스 로즈 얘는 작아지는 게 아니고 이번 그 비에 커졌어요. 이 얼굴 사이즈가 그때는 요만했었는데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됐어요. 이게 와, 진짜 많이 커졌어요. 어우, 너무 멋있다. 어우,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너무나 멋진 파, 파, 파피스 로즈. 얘는 더듬이가 하나 있네. 와, 진짜 멋있죠. 이야, 목대 좀 보세요. 저기서 자구가 떡 나올 만도 한데 참, 그런 일은 없을 것 같네요. 어쨌든 파피스 로즈는 아주 키워볼 만한 색감이 예쁜 아이입니다. 어우, 너무 멋있어요. 어우, 진짜 예쁘네요.
자, 요거는 루치아. 루치아도 아주 빨갛게 가운데까지 물들어가고 있고요. 사이즈는 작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후레뉴. 후레뉴는 사이즈를 키웠어요. 이번 비 맞고 저번 비 맞고 이번 비가 아니지. 벌써 비 온 지가 언제야. 열흘도 넘었는데. 열흘이 뭐야. 열흘 넘은 것 같은데. 그 비 맞고 이렇게 커졌어 얼굴이. 아유, 그래서 너무 좋아요. 예뻐요. 굉장히 쬐끔했었는데 어휴, 이 잎장 하나씩 더 생겨가지고 너무 풍성해지고 예뻐요. 물은 빠졌지만은 얼굴을 많이 키웠다는 거. 와, 아주 푸짐하네요. 앙상했었는데 후레뉴가 너무 예쁘네요. 여기 합식해가지고 이렇게 그나마 더 풍성해진 거죠. 데려올 때 생각하면은 어, 반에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 거예요. 크기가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 진짜 많이 작아지는 거죠. 아우, 얼굴을 키워가지고 너무 멋있네요. 요거는 벌이 나타나가지고, 어머 어떡하지? 큰일 났네. 와, 벌이 왔다 갔다 해서 숨을 참고 있었어요. 아, 무서워. 아유, 블루엘프 찍다가 중단할 수도 없고, 제가 제 핸드폰이 그 사과폰이라서 찍다가 끊어서 이어서 찍고, 찍을 수가 없어요, 이게. 그래서 항상 핸드폰을 끌고 다니죠. 그냥 길게. 이게 좀 그래요. 그래서 찍을 때마다 지금도 끊고서 찍으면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그냥 고스란히 정말 라이브로 나가는 거죠, 뭐. 요 블루엘프. 블루엘프가 꽃대가 또 나와요. 뭔 일이래요, 이게. 꽃대가 또 나오고 있어. 한 차례 다 잘라냈는데 또 나오고 있어요. 요거는 분지하고 요런 모습으로. 지금 수영은 예쁜데 꽃대가 또 나온다는 거. 요건 골든글로우. 골든글로우가 다시 물주기 시작했어요. 차가 지나가 가지고 목소리가 크게 한번 해봤어요. 골든글로우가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다시. 얘도 시들었네요. 물을 줘야 할 애들이 많은데 자꾸 잊어버려서, 아, 오늘 저녁에는 줘야 될 것 같아요. 자꾸 잊어버립니다. 만져봐 가지고 죽어야 되는데 요거 자구 난 게 아직 살아있네요.
근데 크기를 보니까 그대로 없어질 것 같아요. 조그맣게 아직도 있는데 저게 자라야지 좀 클, 큰다는 보장이 있는데 이 작은 채로 그냥 있어서 화면에 보일지 안 보일지는 모르겠어요. 죽을 것 같아요. 골든글로우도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야, 얘 좀 보세요. 아마빌레. 진짜 야무지게 잘 크네요. 물도 들고. 이렇게 작아진다는 아마빌레. 끝이 없이 작아지네요. 레드 샴페인이 물이 빠졌, 빠졌더니 또 들고 있어요 이제. 어우, 딱딱해. 나 이 딱딱함이 너무 좋아요. 만졌을 때 딱딱한 거. 세상에. 이것도 작아지겠죠 점점. 얘도 되게 좀 좀 작아질 것 같은. 작아졌죠 지금도. 와, 물 들고 있어요 다시. 어우, 너무 예뻐요. 딱딱해서 너무 예뻐요. 요 립스틱 좀 보세요. 와, 진짜 얘는 색이 빠지지도 않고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물마름도 없어요. 하엽이 여기 하나 지고 여기 하나 생겼어요. 두 개가. 이 색감 좀 보세요. 여기 잎장이 색감이 제일 많이 들었는데 얘도 곧 하엽으로 되겠죠. 요, 이런 애들은 하엽이 하나씩 떨어져 나가는 게, 어, 마음이 아파요. 예쁜 잎장들이라 떨어져 나가면은 좀 그렇더라고요. 세상에 너무 예뻐요. 립스틱. 아휴, 모란장에서 하나 또 데려온 립스틱이 빨리 다져지고 달궈져야 되는데 올해 올가을에는 뭔가 조금 보여주겠죠 걔가. 어, 립스틱 너무 예쁘네요. 요 카시오 적금이 어마어마하게 이뻐지고 물도 들어가지고 깜짝 놀란 카시오, 카시오 적금이에요. 너무 예뻐졌죠. 복륜금으로 나오고 있어가지고 예쁘고 가운데가 핑크빛으로 물들고, 이야, 신기합니다. 너무 예뻐졌습니다. 오렌지 멀로는 물 반응이 있고요. 슈퍼클론은 여전히 예쁘고요. 퍼플 딜라이트도 멋진, 멋지게 물도 들고 잘 크고 있답니다. 헤라도 물이 더 들었고요. 이렇게 이쁜 애들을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